치타부!
어서 숨어! 티라노다!
강력한 턱과 발빠른 다리. 하하! 나는야 티라노, 누구보다 강력하지.
단단한 등과 튼튼한 꼬리, 나는야 안킬로 누구보다 단단하지. 티라노와 안킬로 누가 승리할까?
강력한 턱,
단단한 등,
최강 발톱,
무적 꼬리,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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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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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법인걸.
너도 안킬로, 안킬로 사이좋은 친구 됐네.
티라노, 티라노, 하하호호 랄랄라.
어, 이러면 누가 최고지? 메갈로돈과 모사사우루스가 만나면 누가 더 사냥을 잘할까? 옛날 옛날 먼 옛날 무시무시한 바닷속 사냥감 한 입에 꿀꺽 모사사우루스.
구불구불 긴 몸, 날렵한 몸짓, 번개 같은 속도. 나는 너를 한 입에 사냥하지.
옛날 옛날 먼 옛날 무시무시한 바닷속 사냥감 약점을 콱콱 상어 메갈로돈.
집채만한 큰 몸, 수많은 이빨 날카로운 눈빛.
나는 너의 약점을 노리지.
날렵한 몸 모사사우루스,
누가 최고의 사냥꾼인지 겨뤄보자.
개적두네 메갈로돈,
누가 최고의 사냥꾼인지 겨뤄보자. 최고의 사냥꾼 바로 나. 모사사우루스 메갈로돈, 모사사우루스 메갈로돈, 모사사우루스 메갈로돈, 모사사우루스 메갈로돈.
옛날 옛날 먼 옛날 무시무시한 바다 생물 메갈로돈 대 모사사우루스,
누가 이기나 겨루자. 날렵한 몸, 육중한 몸, 날쌘 도리, 날쌘 머리. 사냥 시작한다.
나는야 티라노사우루스, 강력한 티라노사우루스, 힘센 턱 티라노사우루스, 최강공룡. 도망쳐도 아무 소용없을걸. 빠른 다리 너를 따라잡을걸. 힘센 턱은 너를 놓지 않을걸. 거기 서라.
나는야 엘라스모사우루스, 기다란 목 엘라스모사우루스, 헤엄치는 엘라스모사우루스, 최강 공룡. 헤엄쳐도 아무 소용없을걸. 지느러미 물속에서 빠른걸. 기다란 목 멀리까지 닿는걸. 넌 내 거야.
저건 내 거야.
내가 먼저 봤어.
땅 위로 올라와 붙어보자.
물속에 들어와 붙어보자.
정정당당히 붙어보자. 최강공룡.
이 틈에 도망가자.
여기가 어디지? 공룡시대 바다로 와버렸나봐.
저게 뭐지?
옛날 바다에 내가 있었지. 무서운 얼굴 모사사우루스, 강력한 턱과 큰 입, 단단한 그 이빨. 나는 나는 모사사우루스.
옛날 바다에 내가 있었지. 목이 긴 엘라스모사우루스, 길쭉길쭉한 목에는 일흔두 개의 목뼈. 나는 나는 엘라스모사우루스.
옛날 바다에 내가 있었지. 악어 같은 메트리오링쿠스. 얼굴은 악어 같아도 돌고래 같은 몸통. 나는 나는 메트리오링쿠스.
모사 모사 모사사우루스, 모사 엘라 엘라스모사우루스, 엘라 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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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링쿠스, 바닷속에 살았었다네.
<laughs>
꼬리야 꼬리야 누구 꼬리니?
거칠한 피부, 꼬리끝 망치, 빠르게 획획.
알았다. 너는 꼬리의 주인은 안킬로사우루스. 꼬리야 꼬리야 누구 꼬리니? 골판이 나란히 날카로운 가시 힘차게 콱콱. 알았다. 너는 꼬리의 주인은 스테고사우루스. 꼬리야 꼬리야 누구 꼬리니?
풍성한 꼬리, 돋아난 깃털, 날아가 훨훨.
알았다. 너는 시조새.
안녕, 난 아르카이옵테릭스라고도 해. 깃털을 가진 공룡새지.
꼬리야 꼬리야 누구 꼬리니?
빠르게 획획.
힘차게 콱콱.
날아가 훨훨.
맞았니 틀렸니? 맞았다.
맞았다!
그아! 내가 무슨 공룡인지 맞히면 보내주지. 공룡 세상 지배했었지. 뼈뼈뼈 공룡뼈 화석 발굴되어 되살아났다. 뼈뼈뼈 공룡뼈 화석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턱뼈, 짧은 팔과 거대한 다리.
아!
그래, 정답 맞아. 나야 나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세상 지배했었지. 뼈뼈뼈 공룡뼈 화석 발굴되어 되살아났다. 뼈뼈뼈 공룡뼈 화석 머리 위에 돋아난 프릴 방패 날카로운 창을 닮은 뿔. 아! 그래 정답 맞아. 나야 나 트리케라톱스. 공룡 세상 지배했었지. 뼈뼈뼈 공룡뼈 화석 발굴되어 되살아났다. 뼈뼈뼈 공룡뼈 화석 커다란 이마에 솟은 볕 양쪽 팔에 날개뼈. 아! 그래 정답 맞아. 나야 나 프테라노돈. 정답이야. 널 놓아주도록 하마.
박물관 탈출 성공!
<laughs>
이건 누구 발자국일까?
쿵쿵 쾅쾅 공룡 발자국. 쿵쿵 쾅쾅 누구 것일까? 널찍널찍 널찍한 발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톱. 쿵쿵 쾅쾅 공룡 발자국. 스테고사우루스 발자국이지.
쿵쿵 쾅쾅 공룡 발자국. 쿵쿵 쾅쾅 누구 것일까? 큼직큼직 큼직한 발바닥. 동글동글 동그란 다섯 발톱. 쿵쿵 쾅쾅 공룡 발자국. 브라키오사우루스 발자국이지. 쿵쿵 쾅쾅 공룡 발자국. 쿵쿵 쾅쾅 누구 것일까? 길쭉길쭉 길쭉한 발바닥. 뾰족뾰족 뾰족한 새 발톱. 쿵쿵 쾅쾅 공룡 발자국. 티라노사우루스 발자국이지.
다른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줘.